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미미가 먹을 고양이 사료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헤일로 인도어캣 헬시웨이트 그레인프리 치킨 앤 치킨 간이고요. 1.36kg의 용량인데 이름이 긴 만큼 뭔가 좀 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좀 잘 먹는지 한번 제가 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는 닭고기와 닭간, 영양가 높은 이제 곡물, 난 GMO, 채소와 과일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종류의 육분도 헤일로에서는 첨가되지 않는다는데 오직 이제 whole meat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보통 일반적인 사료 같은 경우에는 meat meal을 사용한다는데 이게 meat meal이 뭐냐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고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고기가루라고 하거든요. 요거를 이제 재료로 하고 헤일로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고기 상태의 원료를 갖다가 사료로 사용하니까 어떤 게 좋느냐, 소화 흡수율이 좋다고 하고 그래서 실내에서 키우는 고양이들에게 필요한 영양분을 제공해 준다고 하거든요. 그 외에 이제 항생제나 화학조미료, 인공색소, 방부제, 이렇게 공장에서 축산으로 길러진 동물들을 원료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그래서 건강한 피부와 윤기 있는 털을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한번 그 크기를 한번 봤어요. 한쪽은 지금 제가 먹이고 있는 로얄 캐닌 인도어고요. 요거는 이제 다른 작은 거는 헤일로 사료고요.
여기 잘 먹네.
크기가 한 7에서 8mm 정도 됩니다.
미미, 먹네.
그래서 먹였을 때 고양이가 급하게 먹더라도 이게 구토를 하거나 뱉어내거나 이런 걱정은 없는 크기고요.
맛있어?
키튼이라는 사료를 그 전에 먹였어요. 그 정도 크기 정도 되고요.
맛있어?
그래서 미미한테 줘봤더니 처음에 먹지를 않아요. 먹지를 않고 좀 계속 눈치를 보는데 이거는 당연한 현상이죠. 계속 먹던 사료가 갑자기 바뀌니까 거부하는 건 당연하고요.
맛있어?
그래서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더니 먹긴 먹습니다. 먹긴 먹고, 그렇더라도 일단 갑자기 바꾸는 건 좀 그러니까 반반씩 섞여줘 봤는데 싹 로얄캐닌 인도만 먹고 있어요.
맛있어?
근데 기호성은 그렇게 좋지는 않다는 게 로얄캐닌 인도어는 아로마 코팅을 해서 그런지 사람이 냄새를 맡아도 되게 구수합니다.
맛있어?
근데 헤일로 같은 경우에는 뭐라 그럴까요? 조금 진짜 사료 같은 냄새? 예, 그런 향이 나서 그렇게 뭐 썩 적응이 된 고양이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다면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고 아직까지도 적응을 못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호성은 별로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씩 섞여 먹이기는 해요. 먹여서 과연 뭐 어느 정도 좋은지 뭐 일단 그 변이 잘 변해서 이제 그 차이가 난다고 하니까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기호성이 좋고 어느 정도 사료 브랜드의 인지도가 있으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날까. WHOLE Meat이라고 해서 뭐 완전한 고기 상태로 하는데 얼마나 그럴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뭐 그거를 갖다가 지금 먹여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걸 판단할 수는 없고요. 아무튼 헤일로 사료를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상 스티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티브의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을 누르세요.